오, 드랙 째는 거 봐봐. 드랙 째는 거 봐봐. 농어인가 봐. 드랙 짠다. 엄청 째. 네, 삼촌대님 안녕하세요. 농어귀신님 안녕하세요. 이남진님 안녕하세요. 네, 영진님 안녕하세요. 나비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냥 뭐 지금 여기선 다운 샷, 뭐 생새우, 뭐 농어, 우럭, 뭐 광어 그냥 다 잡아왔습니다. 네, 오늘 이 끝에가 꼬였잖아. 봐봐, 경원아. 끝에가 라인이 꼬였잖아. 봐봐. 그렇지. 여기가 꼬이면 안 풀려. 이렇게 내려봐봐. 내려와봐. 바닥 찍고 두 바퀴 감어. 새우 깠니? 경원아? 아, 네. 오늘 아들이랑 좀 케어를 하면서 해야 돼서 방송이 조금 네, 원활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루키나 선단의 스마트 2호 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스마트 2호가 이 다잡아 개념으로 왔어요. 그래서 저는 다운 샷 채비, 아들은 생새우, 생미끼 외수질 채비를 하고 있고요. 오늘 뭐 우럭, 광어, 뭐 농어, 뭐 되는 대로 일단은 시간이 되는 대로 네, 돌아다닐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날씨가 있는 관계로 이제 오후배는 사람들이 예약을 안 해서 오늘 사실 물때를 보려고 좀 늦게 출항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단에서 배려를 해줘서 8시 반, 이제 9시 반에서 출항을 했고요. 한 2시 정도까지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날씨가 지금 굉장히 흐리고, 네, 바람도 많이 불고 너울도 있습니다. 너울도 있어서 가족 낚시하는데 유의해야 될 것 같고요. 스마트 2호는 이제 오이도를 제외한 인천 연안부두에서는 최초 977배입니다. 그래서 20명 승선하는 시간배고요. 이제 뭐 철선들 많잖아요. 40명, 100인승, 뭐 50인승 이런 철선하고는 약간 이제 틀리다고 보시면 되고요. 고기가 나오면 포인트를 곳곳이 진입하는 데 장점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토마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유투님 안녕하십니까. 네. 유한은, 자, 우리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구독자 1,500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6월 12일 날 시청자 이벤트로 1,500명 기념 이벤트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인사 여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귀여운 척 하고 있다. 아, 샤니엘님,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희 할머니 오셨어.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라고 얘기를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건수형님 어서오세요. 사나카님 안녕하시고요. <laughs> 자, 이 동네 바보형이라고. <laughs> 연안부두 바보형, 예. <laughs> 오셨다요. 오늘 낚시 열심히 하고, 형. <laughs>
재밌게 놀고 살라.
<laughs> 아, 동네 바보 형아 딱 좋네. 네.
그 바람 때문에 그 좌현은 줄이 좀 앞으로 나가고 우현은 좀 밑으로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 너무 줄 풀러지면은 앞뒤로 걸리시거나 그게 너무 멀리 나가니까 너무 들어간다 너무 나간다 싶으시면은 한번 올리셨다가 다시 내리세요.
아, 친절하시네요.
이게 뒤나 앞으로 해드리면은 줄은 편한데 그렇게 하면 조황이 좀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옆으로 올리니까 양해 좀 해주세요.
자, 감으세요. 아니요, 오늘은 네, 다이와 카탈리나 쓰고 있습니다. 여지껏 본 곰스타형 방송 중에 목소리가 가장 많네요. 네. 아들이랑 있으니까 이렇게 투덜거리지 않으려고 오늘 굉장히 텐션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누가 잡았어? 뭐예요?
광어다.
웜에 나왔어요?
상추. 빨간 거.
나 빨간 웜인데 왜?
Strawberry, strawberry.
자, 배에서 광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그냥 뒤에 광어 한 마리 잡으셨대. 자, 오늘 제가 쓰는 로드는 만마리사의 하카 베놈 G라는 모델을 쓰고 있고요. 릴은 다이와 카탈리나 네, 쓰고 있고. 어? 고기 있어? 어?
네, 좀 풀어주세요.
아, 풀어줄게요. 여기 풀어줄게요. 눌러, 썸바 눌러. 뒤하고 줄이 걸린 거야, 경원아.
내 새우!
새우 다시 끼면 되지.
그 왼쪽에 계신 분들 줄이 안쪽으로 좀 많이 들어갑니다. 많이들 들어간다고 계속 풀으시면 이렇게 걸려요. 그러니까 한 번씩 올려가지고 계속 당겨주세요.
다 풀르면 알려주세요.
잡았다.
네, 제 아들이에요. 오른쪽에 경원이 제 아들입니다. 왜? 잡았어? 경원아, 낚시할 때 장난하는 거 아니야. 낚시는 진지하게 경건하게 해야지. 코드가 이상하구나, 경원아 너.
잡았다, 우리 아들. 내가 우리 아들이 됐다.
잡았다. 지우 잡았다. 지우 잡았다. 왜 이렇게 열심히 감어? <laughs> 뭐야, 뭐야. 야, 장대다. 아, 지우 장대. 야, 축하해. 경원아, 이따가 새우 좀 큰 걸로 바꿔.
화이팅! 아들 화이팅!
내 새우 두 마리째 희생이야. 내 세 마리째야, 이거까지 하면. 자꾸 잡을.
아유, 우럭기 신남친 또 멋있어 보인다 오늘. 해놨어, 맞아요. 네, 이성건님 안녕하세요. <laughs> Just call me Bear. <laughs>
바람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서 뒷바람 바꿔 대고 있습니다. 예, 앞바람을 받으면 똑같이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앞쪽이 항상 우선 먼저 들어갈 거예요.
Thank you very much for the explanation. 히트! 앞에 히트! 지우도 히트! 천천히 감아, 천천히, 천천히 감아.
오!
뒤에도 왔다.
뒤에도 왔다.
여기도 왔다. 앞에도 왔다.
아빠도 히트!
너무 안 돼. <laughs>
아빠 크다.
천천히 하나밖에 없으니까 천천히 가봐.
아빠 크다, 아빠 크다.
아들 앞에.
오, 드랙 째는 거 봐봐, 드랙 째는 거 봐봐.
장어요?
농어인가 봐, 드랙 짠다 엄청 째. 야, 아빠 크다, 농어다, 농어인가 봐, 엄청 커.
기운내.
드랙 째는 거 봐봐. 여러분 히트했어요, 저. 야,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야, 드랙 째는 거 봐봐, 얘. 손맛 장난 아닌데, 얘 좋아, 손맛 좋아. 설마 장대 아니겠지? 내가 어디 걸린 거 아니야, 줄? 자, 내 줄 어디 걸렸어?
형 고기 살렸어?
걸린 거야.
내 줄 잘 걸렸나 봐. 아, 내 거야, 내 거. 내 줄이야, 내 줄. 나 고기 달렸는데? 나 있을게, 고기 있어, 여기.
계속 째.
저 빨리 감아놔야 돼.
저쪽에 줄이 걸렸어. 와, 너무 크다.
아빠 거야?
나 아빠도 있어. 아빠도 있어. 아빠도 고기 있어.
있다고?
나도 있어, 고기 있어, 고기 있어, 고기 있어. 사이즈 되다, 이러면.
하나씩 잡아. 지금 고기 두 개야?
나도 있어. 나 안 떨어뜨렸어. 견아, 감지마, 감지마, 냅둬.
잠깐만.
자, 옆에서 히트하시면
경원아, 줄 풀러봐. 경원이 줄 풀어줘요. 얘 줄 풀어줘.
줄줄 끌고 있으면 다 걸려요.
이 줄 누구야? 이 줄 좀 풀어줘요. 엄청 째잖아 지금.
응, 두 개 해놓은 게 맞아.
자, 이 줄 풀어줘요. 잠깐만요.
이거 채비 아낀다고 줄 계속 풀지 말고 빨리 끊어내세요. 그래야지 또 합니다. 저희 시간이 얼마 없어요.
여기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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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왔다 왔다. 크다.
지금 거의 국자 하나 팔자 하나 올라왔으니까
크다 크다 크다. 잠깐만, 형, 잠깐만. 올릴게, 올릴게. 나이스! 그렇지! 우! 큰 거 잡았어.
고 잡으신 분 이쪽으로 좀 오세요.
이야, 크다. 아빠 크다. 아빠 거 크다. 이야.
아빠 말이 맞았네. 대박 하노. 나 못생겼지?
이야, 봐봐, 고기 봐봐. 보여요? 야, 경원아. 크다.
많이 잡을래.
같이 찍을까요? 그냥 친한 척 한번 할게요. 네.
아빠 나 큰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그렇죠.
나 해?
경원아, 들어와봐. 이야, 크지?
멈추지 말고 살살
우와!
이야, 크지?
대박!
야.
이게 구멍이 나 있어갖고 이게 멈추면 그 빠져 바로.
야, 농어, 이거 몇 자야, 이거? 와, 7자 넘겠는데?
우와. 와, 주영보다 크다.
야, 삼촌 잡았어. 야, 7자 넘어. 75 이상 나올 것 같아. 아, 아까워. 그치? 그러니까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요, <laughs> 시간배 타고, 잠깐만. 야, 이거 봐요. 이게
야, 줄 풀어, 줄 풀어, 빨리 풀어!
엄청나요.
줄 풀어, 줄!
자, 올리시고 줄 좀 풀어주세요.
줄 풀어!
좌측에 앞으로 또 좌측 줄 좀 풀어주세요. 혹시 걸리신 분 있으면. 고기 또 하나 올라.
많이 올라왔어요?
세 명이나.
자, 또 올라와요. 와, 농어 밭이다, 여기.
계속 당겨, 계속 가고.
왔다, 보인다, 보인다. 크다.
오,
이거 확인하고 이거
텐션, 줄, 텐션,
완전 크다.
야, 크다, 크다, 크다.
텐션 더 당겨, 더 당겨, 더 당겨, 더 당겨.
일로 이쪽으로 당겨줘. 우와, 더 커, 더 커.
씨발, 아유, 안 돼, 씨발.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천천히. 사장님 뒤로 가셔요.
힘은 다 빠졌어.
발을 뒤로 한 발만 갑시다. 낚싯대 당기지 말고. 네?
됐어, 됐어, 됐어. 야, 지금 9자 되겠다, 9자. 어, 짱입니다. 어. 야, 진짜 크다. 와, 빵 봐.
계속 있으면 배들 몰려옵니다.
와! 아빠 거랑 비교도 안 돼!
와, 비교 안 돼, 커. 9자 되겠다.
줄 빨리 빨리 잘라. 아니, 지금 이거 보이면 또 씨.
지금 150명 온 것 같아.
아빠 잘 놨지?
경원아, 너 너무 멋있었어. 그래도 아빠 딱 했을 때 네가 썬바를 경원이가 옆에 사람 걸었을 때 풀. 나이스! 지우 나이스! 경원이 지금 담그지 마, 경원아. 지금 담그지 마. 아, 담갔어? 담가 그러면. 바닥 찍고 두 바퀴 감어.
우리 꼬마 하나가 후퇴해가지고 대신 옆으로 돌릴 거예요. 네, 잘 나온다. 옆에 살짝 또 나오네. 네. 나오는 거 아니야?
바닥 찍고 두 바퀴 감어. 한 바퀴 더 막어. 오케이. 화이팅. 야, 지우도 손맛 보고 좋다.
천천히 가봐. 천천히.
어차피 올라오게 돼.
천천히.
확실히 물었어. 천천히 감어.
천천히. 잘한다.
경원아, 로드 좀 받쳐줘, 경원. 저 기훈아. 로드 좀 받쳐줘. 그렇지.
죄송한데 앞에 뜰채 한 번만 해줄래요?
뜰채, 예. 뜰채 있어. 자, 저 뜰채로 가겠습니다.
자, 우연에 꼬마애가 하나 큰 거 하나 잡고 올라오고 있네.
안 감겨, 형. 안 감겨.
안 감긴다고?
위에서 걸렸나 우리?
자, 맨 뒤에 리트.
저 반대쪽에 당기는 것 같은데?
뒤에서 뭐가 걸렸어. 저 아빠가 나?
있어? 거기?
몰라, 뒤에 걸려. 고기가 이거 뭐가 걸렸어. 뒤에 걸린 것 같은데?
뒤에 밑창에 걸리는. 아니야? 뒤에 줄 걸린 사람 있어요?
다 올라왔어요.
뒤에 여기서 걸려서 올린 거야.
아, 걸려 걸렸다고?
우리 고기 지금 갔는데 거기서 걸었어.
자, 지금 선수 그 세 자리 비어 있어요.
뒤에 줄 걸린 거 아니죠?
아무나 좀 올라가신 다음에 좀 넓게 세세요.
고기에요? 고기 있어요? 아니, 그 바늘을 지금 풀어줘야 돼요. 저기 고기를 걸었잖아요, 사장님. 저기 고기를 걸었기 때문에 사장님이 땡기시니까 안 땡겨지지. 줄 좀 풀어주세요. 지금 감기나 봐봐. 여기 바늘하고 걸렸었어. 감기나 봐봐. 감겨?
자, 지금 반대쪽 고기 올라오고 있으니까 자연에서 좀 풀어주세요.
감기지? 거봐.
잠깐 기다리세요. 감지 마시고 가운데 분.
고기 있어?
네, 풀어놔요, 풀어놔.
기훈아, 고기 있어?
옆에 분들 다 올리세요.
그러니까 이게 바늘이 걸렸을 때 고기를 잡으면 풀어주셔야 돼요. 네. 저기서 바늘로 줄을 걸어가 당기니까 네가 안 당겨지지. 고기 있어. 고기 있었는데. 경원아, 줄.
그냥 있어 그대로.
아니, 됐어요. 이제 50장 거야.
자, 선수 한 명 더 올라가세요. 한 명 자리 남네.
거기 다 왔네. 잠깐만. 있다. 크다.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한 마리 많이 걸렸어.
지우, 와, 지우, 와. 야, 지우야, 네 거야, 이거.
지우 일로 와.
저 줄.
술 다 버렸어.
자, 줄. 가요, 빼봐요. 앞으로 빼봐요. 내가 볼게, 줄. 자. 루키나 선단의 스마트 2호를 타고 다잡아 낚시를 왔는데요. 오전에 이제 비가 왔었고 바람이 불고 그래서 힘든 낚시가 되겠구나 했는데, 아, 지금 농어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야, 진짜 시간배에서 이렇게 농어 파티를 할 줄이야 라고 생각조차도 못했는데, 지금 굉장히 지금 즐기면서 낚시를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네, 올리세요, 천천히. 여기 게이트 맞네요.
어? 마이크 없어요. 아, 또 히트 했어요, 또 히트. 이 목소리 들려. 내 목소리 크게 말하니까. 또 히트, 나이스! 아, 그거 너무 자연 몰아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네, 갈게요. 천천히 올리세요, 사장님. 야, 갑 잡았네. 두 마리째라고.
히트, 히트! 크다, 예.
자, 세 마리째. 고기 잡으신 분 낚싯대 넣지 말고 고기 좀 가지고 앞으로 오세요.
나쁘지 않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저쪽으로 들고 가봐. 나이스, 형, 나이스. 천천히 가봐, 천천히 가봐, 천천히 가봐. 거기 있어? 있어, 있어. 잠깐만, 도와줄게. 잠깐만. 잠깐만, 도와줄게.
자, 많이 나오네.
거기랑 여기랑 걸린 거 아니겠지? 여기랑 걸린 거 같은데, 줄?
네, 한 줄이 좀 풀어주세요. 다 올라왔대. 네, 애기가 한 번만 다 풀어줘. 그 두 마리 있으면 한 마리 뜨고 한 마리 더 떠야 돼요. 하나?
하나에 감어, 감어. 줄 걸려있어요? 얘랑 같이 와봐.
이래 하고 나가면 조여 그냥.
우측으로 더 가고.
더 가요, 더 가, 더 가.
와, 힘들어.
대물 올라왔나 보다. 아, 네, 오늘 이렇게 목소리 들리시나요? 네. 시간배를 탔는데 종일배를 탄 느낌. 근데요, 네, 오늘 네, 저 농어 두 마리 그리고 네, 오늘 함께 온 아들이 또 한 마리 잡고요. 많은 분들이 잡아서 봤어요. 즐겁게 낚시하고 들어갑니다. 저는 오늘 루키나 선단의 스마트 2호 시간배를 타고요. 오늘 너무 즐겁게 낚시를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차가! 아, 여러분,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이크 수신이 이제 안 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후원해주신 분들, 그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네, 그리고 응원해주신 분들, 아, 지금 내려가냐, 왜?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이동해야 돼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
아, 공선장님, 방송 보고 있어요? 아, 일하셔야지. 라인 좀 잘 태워요.